지금 이제 시즌 1일에 이제 옥테인이라는 애 나왔거든? 한번 볼까? Passive 빠른 치료.
오케이.
데미지를 받지 않을 때 스스로 체력 회복된대. 좋다.
자연회복이야? 오.
Q 자극제 6초 동안 이동 속도가 30% 증가하며 사용하면은 생명력이 소모된대. 아, 사용자를 공중으로 쏘아올리는 설치형 jump pad 설치. 아니 나 근데 어제 샀다고 미라지. 어? 사자마자 나오면 어떡하냐고. 아, 어서오세요.
개꿀잼 몰카.
오케이. 와, 뭐야, ping 이상해서 이런 거야? 뭐야, 우리 낀 거지? 지렸다. 우리 시체만 먹어도 되겠다. 또 싸운다. 밑에 밑에 밑에. 기절.
Reloading.
저 죽일까 그냥?
Reloading.
죽였. 없어 여기도. 저기 있다 앞에.
Reloading.
기절시킨 거야? 어, 시켰다. Nice. 이렇게 누워있고. 내 앞에. 필 필 필 필 갑박했어. 필 필 필 코기한테 가자. 일로와. 딴 팀 있는 거야? 둘이야? 앞에 앞에 바로 앞에. 내가 몸댐, 내가 몸댐. 필 필 필 갑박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필 필이야 필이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나 살리면 좋고. 잡은 거야?
잡았다리.
어, 뭐야.
완전 개피였었지.
그냥 나 nice. 오른쪽에 저쪽에 나 쐈어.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Longbow 못 쓰겠다.
I'm spotted.
미안한데 내가 에임이 더 좋아.
Reloading. Enemy down.
응? 있어봐, 좀만 사려봐.
Recharging my shields.
한 명 남았지? 뭐야, shield 왜 이렇게 잘 차? 내가 어딘 줄 알아. 여기 있어, 여기. 필이야, 필이야. 막사 치던가.
Taken fire.
나 먹고. 다크 살리고.
Full squad down.
좋았고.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차냐? 아, 나 근거리 싸움이 자신 있어.
Recharging my shield.
일단 이거 쓰레기 longbow나 갖다 버리자. 아니, 2렙 백팩이랑 3렙 뚝배기 있다. 먹을 사람 먹으세요. 사람 왔다, 사람 왔다, 내 쪽에.
나 이제 태어났네?
둘 다운.
Reloading.
저거 옥상에
파이팅!
Deploying health drone.
있는 거 갑바 깨짐.
오케이.
어,
어떻게 났어?
내 쪽에 왔다, 내 쪽에 왔어.
Enemy killed.
Hi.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어, 뭐야.
Ring
<laughs> 아니구나.
여기 옥상에 있다.
nearby, 1 minute till close.
끝, 끝, 다 끝.
Contact. Reloading.
안돼, 내 친구 없어졌어, 옆에.
Down the whole squad.
좋았다. 아, 너무 백업 너무 좋은데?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너 필요한 거 있어? 나 이거 있어, 궁. 들어가서 아무나 먹던가 하셈. 들킬려나? 안 쓴 게 나을라나? 저거 먹자.
당신은 뭐,
저거 먹으러 가자. 드셈, 드셈. 우와, 노란색 갑바 빨리 먹으셈.
Body shield here. Level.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조심, 조심. 여기 무조건 있을 거고.
Enemy over there.
잘못 찍었다. 앞에, 앞에 사람.
일단, 오케이.
쏴? 안 돼.
Target over there.
쏴, 쏘지마. 쏴, 쏘지마. 쏴, 쏘지마. 쏴, 쏘지마.
나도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하고. 요즘 것 같기도 하고.
다 받겠다.
Reloading.
기절.
Reloading. Enemy down.
나 여기다가 이거 설치하고 저 먹으러 아무나 가겠지?
Come and get your birthday present.
쟤 죽여버려, 죽여버려. 숨통 끊어버려. 어디 간 거야?
나이스. 먹어 먹어 먹어. 내 어머함. 내가 다 먹고. 아, 저기 사람, 저기 사람.
나도, 나도.
잘못 봤나? 맞아 맞아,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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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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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수 있어 우리.
가능?
가능. 분명 여기 있었는데.
이쪽 발사운 나는데? 이거 뭔 사운드? 여기 있다. <gasps> 세 명이야!
하나 하나 갑박겠다.
출탄. 하나 뺄게요.
아,
뭐, 왜 안 돼.
아, 미쳤다. 이렇게 잘 차. 일로 피 없는 사람 말해.
저 구덩이 쪽으로 돌아갈게요.
좀 버틸까? 좀 빨리 돌아야 된다.
거기랑 갈 수 있나? 네, 간주.
3분대야. 다른 분들 무조건 붙을 거야. 쟤 갑박겠다. 나 뺄게, 나 뺄게.
천천히.
다 돌아가?
네, 다 왔어요.
오케이. 이제 못 버텨. 쏠 때 말해.
왔어요.
오케이.
싸움 중 저쪽.
하나 개피.
Last. Last 팀.
끝, 끝, 끝.
Nice.
다른 팀 붙을 거야. 다른 팀 붙을 거야. 바로, 바로 heal. 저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한번 빼봐. 폭탄, 폭탄. 너 폭탄 인 사람 좀 뿌려주라. 야, 노란 갑바, 노란 갑바. 아이고. 여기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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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라라 필인데 아쉽다. 안 살려도 돼. 여기 왔다, 여기 왔다. 라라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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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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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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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왔다. 아, 네.
아, 까비.
오.
아, 너무 아깝다. 진짜 마스티프 샷건이야? 어쩐지 아프더라. 와, 라라 너무 좋은데? 피 차는 게? 나 7kill에서 너무 기분이가 좋고요.